반갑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나만의 번역기 앱을 만들었습니다. 친구들 예쁘게 잘 만들었나요? 자, 이번 시간에는 나만의 음성 번역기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앱의 기능은 번역하기 버튼을 누르면 번역된 내용을 화면에 표시할 뿐만 아니라 음성으로 읽어줍니다. 그리고 만약 번역할 언어를 선택하지 않았을 때 번역할 언어를 선택하세요 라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자, 그러면 앱인벤터 사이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난 시간 챕터 5 My Translator라는 앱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좀 더 추가해서 우리 더 멋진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번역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우리 번역할 문장이 번역된 문장으로 나왔어요. 그죠? 그런데 우리 문장만 나왔지 발음이나 음성으로 지원을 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 한번 음성 앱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성을 말하려면 우리 음성 변환 component를 들고 와야 돼요. 자, 미디어에 음성 변환 component를 가지고 옵니다. 자, 그러면 보이지 않는 component로 지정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스피너를 내가 깜빡하고 선택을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스피너를 선택하지 않았으면 알림창이 떠서 스피너를 선택하세요 라고 이야기해 줄 거예요. 자, 스피너. 자, 그래서 알림은 사용자 인터페이스에 알림이라고 있어요. 자, 가져옵니다. 경고창이죠, 경고창. 자, 디자이너 부분은 우리 할 거 없고 보이지 않는 component 음성 변환과 알림을 추가했습니다. 자, 그리고 블럭으로 가겠습니다. 자, 블럭에 오면 지난 시간에 했던 코딩들이 있죠. 그럼 우리는 여기서 변경해야 될 부분이 어디 어디냐면, 자, 번역하기를 클릭하면 번역할 내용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음성을 지원해 줘야 됐어요. 자, 그러면 음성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번역, 얀데스 번역을 받았을 때, 자, 하나 빼놓을게요. 자, 번역을 가져와서 텍스트 레이블에다가, 레이블 텍스트에다가 음성을 여기 번역한 내용을 적어줬어요. 그럼 이거를 읽어줘야겠죠. 자, 그렇게 되면 음성 변환에 갑니다.
음성 변환 가서 세 번째 있는 음성 변환 메시지 말하기를 어떤 걸 말해야 되겠죠? 번역한 거. 번역한 거 이제 텍스트로 말고 음성으로 이야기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 자, 번역한 거를 텍스트로도 보여주고 번역한 거를 음성으로도 보여줘요. 아주 간단하죠. 우리 앞 시간에도 음성 변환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아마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에 만약에 번역할 언어를 사용하지 않으면 번역할 언어를 선택해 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번역할 언어를 선택하려면 번역을 클릭했을 때가 되겠죠. 자, 번역을 클릭했을 때 자, 언어를 선택하지 않았대요. 그럼 언어를 선택하지 않았으니까 변수를 써야겠죠. 자, 이때 들어가는 것이 만약 뭐뭐라면이에요. 그럼 어디에 있었죠? 제어에 만약 뭐뭐라면을 가져오세요. 자, 가지고 와서 만약에 선택된 언어가 아무것도 없으면, 선택된 언어가 없으면 이겠죠. 그럼 논리에 가서 자, 요거를 들고 옵니다. 가서 선택된 언어가 없으면, 자, 변수에 우리 항상 담았으니까 자, 선택된 언어라고 써. 없대요. 아무것도 선택한 게 없대요. 그러면 텍스트에 빈 공간을 들고 옵니다. 빈칸에. 자, 이렇게 선택된 언어가 없으면 어떻게 한다? 메시지 창을 보여달래요. 알림에 가게 되면 알림 component에는 많은 메시지 창이 있어요. 우리는 그 중에서도 메시지랑 제목이랑 버튼이 있는 걸 선택하겠습니다. 자, 알림, 메시지, 메시지 제목에 버튼. 자, 어떤 걸 선택할 거냐면, 자, 메시지는 뭐라고 할 거예요? 번역할 언어를 꼭 선택해 주세요 라고 해야겠죠. 그럼 빈칸을 가져와서 적어주세요. 번역할 언어를 선택해 주세요. 요. 자, 그리고 제목은 팝업창 위에 뜨는 제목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거는 우리 동일하게 알림이라고 할까요? 알림. 자, 버튼 텍스트는 이거를 확인했으면 내가 확인했어, 알겠어 라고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 버튼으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때 버튼이 하나에다가 위에 입힐 텍스트에다가 확인이라고 적어줍시다.
자, 이렇게 하고, 자, 만약에 선택된 언어가 없으면 번역할 언어를 선택해 주세요. 제목은 알림, 버튼, 텍스트예요. 자, 그게 아니면, 자, 선택 어떻게 하면 되죠? 번역을 요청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 코드를 조금 수정해 봤습니다. 그러면 다시 우리 한번 앱 인벤터를 불러서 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해 가서 AI Companion을 켜고 핸드폰 앱을 Companion을 가져와서 QR코드로 인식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좀 길게 우선 스피너로 우리 한번 프랑스어로 한번 들어볼까요? 만나서 반가워 해보겠습니다. 반가워요. 자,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Ravi de vous rencontrer.
프랑스어였어요. <laughs> 엄청, 자, 뭐란지 잘 모르겠어요. 그럼 영어로 한번 들어볼까요?
Nice to meet you.
이거는 알겠죠? 자, 이렇게 할 수 있고, 만약에 내가 다시 하기를 눌렀어요. 그런데 언어를 선택하지도 않고 그냥 안녕 하고 번역하기를 눌렀어요. 이러면 어떻게 되죠? 이게 자, 알림이 제목이고 번역할 언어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요. 자, 확인 누르게 되면 다시 내가 번역할 언어를 선택하게 되면
こんにちは。
자, 번역이 되겠죠. 자, 오늘은 번역하기 버튼을 누르면 화면뿐만 아니라 우리 음성으로 지원해서 우리가 어디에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공부를 할 때 필요하게 번역을 해주는 음성 지원까지 되는 번역기를 만들었습니다. 자, 친구들 어떤가요? 재밌었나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